무인도. 작은 전마선을 저어 무인도로 갈거나 정다운 친구들과 솥단지에 쌀과 물, 밑반찬을 챙겨 낚시를 간다. 교대로 노를 저어 호수처럼 잔잔한 물길이 한 시간이면 인적 없는 작은 섬 유인도가 된다. 막디 맑은 투명한 물속을 들여다보며 물고기 입에 미끼를 들이밀고 무나 안 무나 보면서 낚시한다. 이 작은 섬에선 감으로 살지 않는 특권이 있다. 몇 마리의 물고기를 잡고 지루해지면 바위에 지천으로 붙어있는 고둥을 줍고 오만둥이를 뜯고 바위를 뒤집어 해삼을 잡고 또 그것을 통째로 베어 물고 갯내음을 우물거린다. 마른 소나무 가지 주워와 솥단지 걸고 불 피워 밥을 하고 잡은 고기 썩썩 썰어 회를 만들고 입맛의 반은 자연이다. 조그만 백사장에 맨발로 족적을 남기면 파도가 지우고 또 지우며 유인의 흔적을 지운다. 이리저리 걷다 모래를 뒤집어맨 바지락에 소라고둥이 한 움큼 무인도가 키운 것을 아낌없이 내어준다. 기울어진 해가 섬 꼭대기에 걸려있다가 낮은 구름을 주황색으로 채색하고 자맥질을 시작하면 주섬주섬 흔적들을 배에 싣고 또다시 섬을 익명으로 남기며 짙푸른 어둠이 덮어가는 포구를 향해 노를 저어 돌아간다. 한 잔 술에 달아오른 낯설 선선한 해풍이 식히고 하늘엔 반달이 걸려있고 죽음보다 깊은 레테의 강을 건너 저 멀리서 우리를 찾아 손전등을 흔드는 애정의 이정표를 찾아 노를 저어간다.
이 시는 40년 전 무인도에 낚시하러 갔던 기억을 시로 표현하였습니다. 한 권의 동화책 또는 단편소설 하나를 시 한 편에 실는다는 느낌으로 썼습니다. 감사합니다.